네, 지난 일주일 전에 왔었는데 지난 일주일 전에는 풀이 많이 무성해서 풀을 뽑고 지금 일주일 후에 지금 왔는데 그 당시에 비 오고 난 다음에 풀이 무성하게 또 자랐어요. 오늘은 지난주에는 풀을 뽑고 고랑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풀이 그 당시에 조금 자란 거 정리하고 멀칭하고 모종을 심을 거예요. 요 멀칭할 거 비닐인데 비닐이 좀 짧죠? 요거를 이렇게 심을 거예요. 여기 고리 만들어서. 그리고 비가 온 다음에 보니까 여기 고랑에 물이 막 고여서 다시 고랑을 파고 있습니다. 언제나 외로운 인생아 사랑아. 짠! 보세요. 이거는 부추예요. 부추. 부추 모종. 그 다음에 이건 청양고추, 이건 호박, 이거는 애호박. 동그란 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애호박. 그 다음에 이거는 늙은 호박. 하나, 둘, 네 가지, 네 종류를 갖고 왔어요. 볼까? 볼까? 저기 내 텃밭. <laughs> 조그만한 텃밭입니다. 여름 내내 저기다가 상추, 오이, 토마토 다 심어서 가꾸어서 내가 사 먹지 않고 지어서 먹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그저께부터였지, 비가 많이 와서 땅이 축축해요. 아이고, 이거 봐라. 아이고, 여기는 산 밑이라서 고라니 멧돼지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기 옆에 펜스 안 치면 얘네들이 산돼지, 산짐승이 내려와서 다 파먹어요. 그래서 저는 펜스를 쳤습니다. 그리고 어머야, 이렇게 봐봐. <laughs> 아카시아가 활짝 만개했습니다. 아카시아. 그리고 이거는 복숭아 나무. 그리고 비밀인데요. 저기 보면 여기도 복숭아야, 복숭아. 근데 복숭아 막 열리면 옆에 아저씨가 복숭아 나무를 하나를 항상 남겨놔요. 나 따먹으라고. 다 따는데 복숭아 나무 하나는 안 따. 저 따먹으라고 배려해줘서 복숭아 나무 하나 남겨줘요, 항상. 감사합니다, 아저씨. 그리고 이렇게 장난쳐볼까?
거머리 있다. 거머리 있어요. 거머리야. 와, 거머리입니다. 이거는. 이거 지렁이 아닌가? 지렁이? 이거는 지렁이가 아니라 이건 거머리예요. 거머리. 지렁이하고 거머리는 딱 보면 틀리거든요. 지렁이는 굵고 붉은색이 나는데 거머리는 길고 이렇게 검은색이 띄어요. 가늘고. 얘는 거머리입니다. 이렇게 로타리 주변으로 이렇게 호박하고 다 심을 거예요. 호박하고 이렇게 심을 겁니다. 아, 이거는 지난 여름에 호박이 너무 무거워서 이렇게 엉덩이 받쳐준 거 그대로 있네. 여기다가 심어야지. 또 올라가면 호박 받쳐줄 거예요. 아, 그리고 이게 뭐냐면 이건 개수대예요. 물 받쳐주는 이게 펌프, 이게 말하자면 여기에 모타가 있어요. 물을 퍼내는 모타. 여기서 물을 퍼내서 이렇게 저희가 용수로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짠, 짠. 내가 먹는 요 나무가 내 나무예요. 아, 비 온다. 큰일 났다.